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사 년 만에 돌아오게 된 뮤지컬 비틀쥬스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연기하는 비틀쥬스란 캐릭터는 보이지가 않아서 죽도록 외롭지만 또 이미 죽어서 죽을 수도 없는 짠하면서도 에너지가 넘치는 캐릭터거든요. 저세상 텐션으로 대한민국을 유쾌한 악몽으로 물들일 뮤지컬 비틀쥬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금부터 들려드릴 대사는요, 비틀쥬스의 유머, 그리고 광기, 그리고 외로움이 가장 입체적으로 보여주는 순간이 될 것 같은데요. 연기를 할 때도 배우로서 감정과 에너지를 자유롭고 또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난 투명해. 옆에 있어도 아무도 눈길조차 주지 않아. 마치 냉동실에 오랫동안 방치된 검은 비닐 봉다리 같은. 내가 얼마나 외로운 줄 알아? 살아있음 살아있다, 죽어있음 죽어있다. 근데 난 중간에 낑겨 있다? 하, 이게 아주 외로운 거라고. 다행히 이 지독한 외로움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어. 모든 사람들이 날 볼 수 있게 만드는 거야. 방법은 간단해. 살아있는 인간이 내 이름을 세 번 부르면 내가 보여줄 수 있대. 그래서 빅 플랜을 짰다. 저기 쬐끄만 집 보여? 내가 찍은 인간들이 여기 살아. 꽤 오랫동안 아주 가까이서 관찰했지. 쟤네는 드디어 오늘 죽어. 그리고 나의 베스트 프렌드가 돼서 내 빅 플랜을 도와줄 거야. 비틀쥬스의 욕망과 고독, 그리고 광기와 또 코미디가 폭발하면서 진짜 얼굴을 드러내는 또 비틀쥬스의 핵심 매력을 가장 강인하게 각인시키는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게 중요해? 넌 유령을 볼 수 있는 최초의 인간이야. 우리 둘이 함께면 아무도 무시할 수 없는 무시무시한 존재가 될 수 있어. 빙의, 분신술, 공중부양. 가르쳐줄 게 얼마나 많은데. 우린 소울메이트잖아. 아씨, 또 혼자야. 그거 알아? 여전히 공허하고 음식을 넣어도 넣어도 허한 이 느낌. 여기서 벗어나야 해. 진정한 삶을 살려면 인간이 되어야 해. 그래야 이 집을 벗어나 나 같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 방법이 있어. 리디아와 결혼을 하면 돼.
비틀쥬스가 처음으로 행복이란 그 느낌을 느끼고 또 곧바로 그것을 또 잃어버리는 극단적으로 드러나는 순간인데요. 왜 그래서 비틀쥬스가 매력적인지를 엿볼 수 있는 그런 대사가 될 것 같습니다. 살아났다. 이건 새들의 짹짹 소리, 정말 맑다. 이것이 인간의 느낌? 나의 감촉 썩었네. 나의 냄새 쉰내도 나. 이 따숩고 달달하고 몽글몽글한 느낌은 혹시 행복? 처음이야. 이렇게 몽글몽글 예쁜 느낌. 근데 이게 순식간에 사라지면? 뭐지? 이 불안하고 꾸덕꾸덕한 응어리는? 좀 전에 그 또렷했던 행복이 왜 솔솔솔 날아가지? 서러워. 다시는 행복하지 못하면 어떻게 해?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화가 난다. 주체가 안 된다. 이 인간 사회는 화를 주체하는 법 따윈 가르쳐주지 않으니까. 비틀쥬스가 정말 짧은 삶의 체험을 통해서 느낀 감정이나 그리고 또 깨달음, 가장 솔직하게 드러나는 순간으로 인간적인 고백을 표현할 수 있는 장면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삶은 예측 불허의 파도타기야. 한순간은 우주 꼭대기에 서 있는 것 같다가 일 초 지나니까 블랙홀 속이야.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 시커먼 곳. 사는 건 진짜 번거로운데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번거로움이야. 야, 죽었든 살았든 존재하면 외롭다. 그러니까 나 그냥 영원히 낯설고 이상하게 살래. 내귀에최애. 지금까지 김준수였습니다. 뮤지컬 비틀쥬스와 내귀에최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빼면 투명해져 아무도 날 못 본다. 보이면 외쳐주라.